믿을 수 없는 세상에 속지 않는 지혜를 드리는 풍수명가의 생기누리 이춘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좁은 땅 팔도에 사람 기질이 각기 다르다라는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방송에 큰 힘이 됩니다. 사람은 환경의 지배를 받고 매우 민감하게 적응하며 변한다는 것을 그것은 아는 사실입니다. 도시의 매미는 도시의 강한 소음으로 인해서 성량이 커져서 시골의 매미 울음소리에 비해서 몇 배로 크다는 것이 연구 결과 입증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환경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이론을 뒷받침하는 것으로서 사람도 환경을 개선함으로써 그곳에 거주하는 사람들의 품성과 행태는 물론 인기까지 변화시킬 수 있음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한반도는 비록 작은 땅이지만도 선대들은 오랜 경험에 의해서 산맥과 강을 경계로 나눠진 넓지 않은 지역이지만 그 지역 사람들마다 각각 성품과 기질면에서 뚜렷한 차이가 있음을 알았던 것 같습니다. 조선 22대 정조대왕과 규장각 의학사 윤행임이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지었다는 조선 팔도의 인물평은 그 내용이 참으로 흥미롭습니다. 함경도는 이전투구라 하여서 진흙탕에서 개와 같이 싸운다는 의미로 강인하고 끈질긴 함경도 사람들의 성격적 기질을 표현을 했습니다. 평안도는 맹호출림이라 하여 사나운 호랑이가 숲에서 나온다는 의미로 평안도 사람들의 용맹스럽고 담대하고 힘찬 기상을 표현을 했습니다. 황해도는 석전경우라고 하여 자갈밭을 가는 우직한 소라는 의미로 황해도 사람들의 부지런하고 꾸준하며 인내심이 강한 억센 성격을 표현을 했습니다. 경기도는 경중미인이라 하여 거울 속에 비친 미인이라는 의미로 그림의 떡과 같이 보기에 아름답고 화려하지만 실속은 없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것은 양반 토호들의 폐습에 젖어서 화려하게 차리고 성실하지 못한 환향을 중심으로 한 경기도인을 묘사한 것으로 보입니다. 강원도는 암하고불이라 하여 바위 밑에 앉아 오랜 비바람을 맞는 강인한 인내력과 마음이 깨끗하고 품성이 옛 불상과 같다는 의미로 강원도인의 심성을 표현을 하였습니다.
충청도는 청풍명월이라 하여 맑은 바람과 큰 달처럼 부드럽고 고매하다는 의미로 여유있게 풍류를 즐겼던 충청도인의 성품을 표현하였습니다. 전라도는 풍전세류라 하여 바람에 흔들리는 버들이라는 의미로 부드럽고 섬세한 감정과 인정미가 있다는 전라도 사람들의 성격상 특징을 표현하였습니다. 또 멋과 예술을 좋아한다는 뜻과 대세에 따라 마음이 변할 수도 있다는 의미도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심산노호라 하여 깊은 산중의 늙은 여우라는 의미의 표현도 있습니다. 경상도는 태산교악이라 하여 험준한 산비탈과 괴암절벽처럼 거칠고 더시다는 의미로 경상도인의 기질을 나타냈습니다. 또 설중고송이라 하여 눈 속의 고독한 소나무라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이뿐이 아닙니다. 나학천은 팔도 인물평에서 함경도는 사람의 머리에 속하며 동물로는 짱에 비유되고 우직하지만 지혜를 가졌다는 의미로 우직지협이라 했습니다. 평안도는 사람의 얼굴에 속하며 동물로는 매에 비유되고 의지가 강하고 용감하며 날쌔다는 의미로 경강용예라고 했습니다. 황해도는 사람의 손에 속하며 동물로는 소에 비유가 되고 느리고 어리석어서 옹골차지 않다는 의미로 우준무실이라고 했습니다. 경기도는 사람의 가슴에 속하며 동물로는 범에 비유되고 앞에는 억세고 뒤는 부드럽다는 의미로 선용후유라고 했습니다. 강원도는 사람의 갈비뼈에 속하며 동물로는 꿩에 비유되고 자기 거처에 가만히 있고 아는 것이 부족하다는 의미로 칩복지단이라고 했습니다. 충청도는 사람의 배에 속하며 동물은 까치에 비유되고 경솔하지만 용맹스럽다는 의미로 부경용호라고 했습니다. 경상도는 사람의 다리에 속하며 동물로는 돼지에 비유되고 어리석고 순하고 질박하지만 참된 기질이 있다는 의미로 우순질신이라고 했습니다. 전라도는 사람의 발에 속하며 동물로는 원숭이에 비유되고 속임이 많고 교활하고 가벼우나 예술성이 있다는 의미로 사교경예라고 했습니다.
이외에도 이중환은 팔도 인심론에서 평안도 인심은 순후하여 제일이요 다음은 진실한 경상도 풍속이다. 함경도는 오랑캐와 접경하여 백성이 모두 굳세고 사나우며 황해도는 산수가 험악한 까닭으로 백성들의 거의 사납고 모질다. 강원도는 산골짜기 백성으로 몹시 불손하고 전라도는 오로지 교활함을 숭상하여 그런 일에 움직이기 쉽다. 경기도는 도성 밖의 야업은 백성들의 재물이 시들어 쇠하였고 충청도는 오로지 세도와 재리에만 따른다. 이것이 팔도인심의 대락이다. 그러나 이는 서민을 두고 논한 것이요 사대부의 풍속에 이르러서는 또한 그렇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이와 같은 개인적인 지역별 인물평은 과장된 내용이 많습니다. 하지만 산과 물을 경계로 나뉘어 오랜 역사를 살아온 환경의 영향으로 사람의 기질이 달라질 수 있음을 체험을 바탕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한반도에서 지역민의 기질 차이는 땅의 지기와 천기가 만든 지역별 생기의 차이가 상당히 다르다는 것을 알게 해줍니다. 이것은 생기의 위대함을 알게 해주고 주거지의 환경을 생각하면서 살아야 할 참고 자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